자, 이어서 갑시다. 이제 엔딩도 받고 아르세우스만 잡으면 되는데, 그러려면은 도감을 다 채워야 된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도감을 다 채워야 되는데 피카츄도 없고 이브이는 일단 많이 잡아야겠다. 이브이를 많이 잡아야지 이게 다 차니까. 이게 왜 다 하나도 없냐. 이거 뭐야? 아, 크로벳. 크로벳을 잡아야겠네. 아, 크로벳을 만들어야겠네. 딱구리도 대구리. 이거 뭐지? 노라키지나. 일단은 그거부터 해야 될 것 같아. 요런 거. 특수진화가 어려우니까. 뭐, 서브캐 말만 걸어도 있네. 어? 여기다. 불꽃숭이! 됐어. 꺼져. 너는 내가 배틀로 이겨주지. 하이파볼! 나이스. 초염몽 좋고. 초염몽도 쓸모가 많지. 케이시가 있으면 후딘이 또 있을래나? 아, 민감한 녀석인데? 벌써 발견했다고? 아, 튀어나왔어. 한 마리밖에 없나? 어, 여기 있다. 아! 윙볼로 안 잡혀? 나이스. 캐이시 됐고. 아니, 토게키스가 있잖아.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떻게 잡아? 지금인가? 오, 맞았다. 오, <laughs> 토게키스 잡았어. 근데 우두머리가 좀 아닌 게 아쉽긴 한데. 어, 저거네? 우두머리 우딘이네? 뒤돌면 잡힌다. 지금인가?
안 잡히면 나이스! <laughs> 좋았고. 어? 저거 그거다. 저건 잡아야 돼. 저 흉내내. 근데 흉내내 진화 형태는 없을래나? 아, 레트라 왜 따라왔어? 아, 못 잡았어, 심지어. 아, 꺼져, 이것들아. 나이스, 흉내 잡았다. 너네랑 싸우기 싫다고. 흉내내가 있으면 주변에 마임맨도 있을 확률이 높죠. 여기 있네. 뿔이 얼마 없다. 아, 왜 이렇게 안 잡혀? 미쳤다. 됐어. 뿔도 얼마 없는데, 씨. 거지 같은 거. 어? 이어롤이다. 이어롤인가? 이어롭인가? 지금인가? 아, 덤벼라. 또 만들어야 돼. 좋아요. 금방금방 잡네. 이어롭도 잡았고. 어디 보자. 체리꼬가 없네. 체리꼬는 나무를 건드려야 되는데. 트라크 진화시켜야 되는 거고. 해피너스가 없어. 토게피도 없어. 토게키스는 있는데. 괴령모도 진화고. 토게피가 나오는 곳이 있을 텐데. 이게 거목이잖아. 여기 타면 뭔가 있지 않을까? 어? 안농이다. 야, 내려와봐. 아, 떨어졌네. 와, 안농 X 잡았다. 링곰, 고스트, 네로미, 강철톤. 아! <laughs> 안 돼! 강철톤! 아이씨, 괜히 뭐냐, 쟤만 죽었네. 어? 이브이! 너넨 다 잡아야지. 하나 잡았고. 아, 강철톤이 좀 아쉽다. 강철톤도 잡았어야 되는데. 프로텍터, 이거 프로텍터가 뭐냐면, 거대 콧불이 만들 수 있는 거다.
아, 이 젠장할. 겁나 많이 나와버렸다, 야. 강철톤도 나왔네. 빠르게 그래서 그냥 12터. 안돼! 안돼! 링곰 <laughs> 두 마리가 나와버렸어. 도망가. 약한 포푼이다? 약한 포푼이가 아니고, 옛날 포푼이. 얼음 악타입 포푼이. 죽겠다, 이러다. 전멸하면 템 다 날아간다고. 나이스. 포푼이 레벨 높으니까 포푼이라는 굳이 안 잡아도 되겠다. 1대1. 포푼이라 진화시키는 거 귀찮으니까 그냥 바로 잡아버려. 못 잡으면 튀어야겠는데? 오, 잡았네? 아싸. 이러면 됐어. 다 잡았다. 잡고 싶은 거. 슈퍼 이브이가 나왔잖아. 잠깐만. 잡고 싶은 게 겁나 많아졌어. <laughs> 내 애들 피가. 잠깐만. 슈퍼 이브이. 야, 레벨이 69야. 아마 이 정도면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오, 잠깐만. 가능할 것 같은데? 그리고 10만 볼트 한번 갈겨놔. 아, 명상 때문에 거의 안 단다. 제발 2판 4판 쓰지 마. 안 돼! 전멸했다. 킹. 근데 전멸해도 집으로 안 돌아가지네. 포포니 진화. 포포니크. 그리고 이브이즈를 좀 꺼내자. 이 세 마리의 이브이는 이브이의 모습이 부스터. 그리고 다음은 아, 이브이는 너무 많다. 또 잡아야 되잖아. 샤미드. 그리고 다음은 번개돌. 번개돌 하나밖에 없어.
주피서 너. 아, 이거 세로로 돼 있어. 괴력몬? 괴력몬은 제 야생이 있을 것 같은데? 없을래나? 그리고 토게키스는 있는데 토게피랑, 아, 얘 해피너스도 여기 나온다고? 저 대구리는 연결, 이거다. 연결의 끈. 이거 USB 같이 생겼냐? 왜 이렇게? 연결의 끈을 쓰면은 대구리 진화할 수 있다고 하네요. 딱구리. 딱구리도 됐고, 연결의 끈이 모자른데? 팬텀도 진화시켜야 되는데? 고스트에서. 찌리리공을 꽃밭이 여기였던 것 같다. 여기가 그 꽃밭? 다 시들었어. 누구한테 얘기하는 걸까? 오, 뭐야. 꽃이 폈어. 아니, 쉐이미잖아. 아니, 쉐이미가 나오네. 아, 일로와. 아, 못 버텨. 급속 개 같은 거. <laughs> 죽여버렸어. 다음에 아마 리젠 될 거야. 급소가 터지냐, 거기서. 이거 뭐냐, 갸라도스? 원래 갸라도스 이렇게 하늘을 날아다닐 수 있는 포켓몬이었나? 어? 핑복이다! 아니, 핑복이 레벨이 꽤 높네? 딱 좋아. 독만한 걸리지 말죠. 아! 아! 아, 핑복이 다 없어졌어. 핑복이 없어졌어. 어? 잠깐만, 저거 뭐냐? 핑복 대신에 더 굉장한 녀석이 나왔잖아.
해피너스만 잡아도 핑복에서 럭키까지만 지나면 되니까 훨씬 편하지. 좋아요. 해피너스 잡았고. 아, 맞아. 불꽃숭이 진화할 수, 초염몽은 있어서 화이숭이까지만 진화하면 돼. 근데 엠페르트 잡을 때도 그 근처에 팽돌이 있었겠다. 근데 좀 자세히 볼걸. 뭐야 이거? 어? 원로 녀석이 저지른 일에 대한 건 방금 들었다. 녀석에 대한 건 잊어버려라. 열정이 과하면 이상해진다. 단지 그것을 보여줬을 뿐이니. 그건 그렇고 그대의 포켓몬 조사는 잘 되고 있는 게냐? 순조로워요. 히스이엔 아직 재미있는 포켓몬이 많이 있지. 궁금하다면 가르쳐주마. 어떤 포켓몬에 대한 이야기가 듣고 싶지? 어? 뭐야, 토네로스, 볼트로스 이거 잡을 수 있네? 아, 얘네도 나오는구나. 얘네 근데 4세대가 아닌데. 히스이의 화신들. 얘네 위치 알려주네. 저 핑크 악마 날 농락하고 있어. 내가 이쪽에 있는 걸 어떻게 알았지? 너의 뒤통수를 노려주지. 젠장, 뒤통수를 보이지 않는군. 고단수인가. 아니! 젠장, 너무 급하게 던져가지고 뒤를 못 노렸다. 나이스! 럭키! 럭키 잡았으면 이제 핑복이야. 핑복은 어딨지? 운빨인가? 핑복은? 어? 잠깐만. 잠만보다. 일단 뒤통수를 윙볼로 두드려 팬다. 못 잡으면 한카리아스가 널 혼내줄 것이야. 뒤를 보여. 아이 퍼킹. 뒤를 보였겠다. 잡았다. 조금 날뛰면은 거의 웬만하면 잡히더라고. 좋아요. 나는 토게피 잡으러 왔는데 의외의 수확이 있었구만. 야, 이거 급케인 주지 않으련? 어, 이거 진짜 가져가네? 진즉 주지. 너무 늦게 줬다, 야.
강철톤만 잡아도 강철 그거 하나 아낄 수 있어. 나이스! 리피아도 마침 나온 김에. 어? 리피아가 아닌데? 어디 갔지? 아이씨, 리피아 어디 갔어? 아이씨, 이브이 잡고 싶은데 이상한 애들이랑 같이 따면 어떡해. 어, 잠깐만. 님피아다. 님피아님? 왜 그쪽으로 가셨어요? 님피아가 특공이 높은 편이라. 물린가 특공인가 어쨌든. 좋아요. 아싸, 님피아 개쉽게 잡았고. 어이구, 뭐야. 어, 사라졌어. 아, 아까 리피아 잡았으면 대박이었는데 아쉽다. 어, 피슈다. 여기구나. 밤 되면 안 나오거든? 지금 잡아야 돼. 피카츄부터 잡아. 덤비네. 일단 피카츄는 잡았고. 톡 쳐도 죽을 수도 있어. 아, 바로 잡히네. 좋아. 아, 여기서 피카츄, 피츄 둘 다 나오는구나. 좋구요. 잡혀줘. 아하. 어, 잡힌 듯? 나이스. 쉐이미 잡았고. 빙긋. <laughs> 빙긋 뭐야. 어? 링금 진화할 수 있다. 드디어 되네. 보름달 떴나 보네, 오늘. 똥똥똥똥똥똥똥똥. 나요? 아, 이 뭔가 이상해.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없어. 몇 프로인 거야, 확률이? 어! 먹고자! 나왔다.
걸을 때 뒤뚱뒤뚱 거리는 거 봐. 나이스 샷! 아, 이 스프리 하나도 없는데인가? 오! 아니, 바로 이로치가 나왔는데? 아싸, 이로치 핑복. 마그마 부스터다. 괴상한 패치. 업그레이드 나오지. 마그마 부스터 나오면 마그마 번도 가능. 마그마 진화. 아, 근데 마그마는 이게 없는 게 너무 아쉽다. 우두머리가. 마그마 번도 엄청 커다란데 별로 안 크잖아.